음, 냄새 좋다.
그래서 뭐예요?
짜잔! 어? 꽃 예뻐요? 모세 예뻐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간다 아니고 와칸다도 아니고 르완다에서 온 모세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 별내동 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맛있는 음식과 체험을 있을지 한번 기대하면서 여러분도 같이 보실까요? 그럼 같이 가시죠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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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어. 어, 얼굴만 해.
오,
오, <laughs> 땅이다, 땅. 와, 안녕. 어, 인사해줘야지. 인사해줘야지. 어.
저기 병아리도 있어.
아, 병이 너무 귀엽다. 한국에서 염소는 하얀색 되게 신기한데? 르완다에서 염소는 검은색이거든요. 그래서 와, 되게 신기하다. 흰색을 본 적이 없어요. 응, 오케이. 안녕. 어? B. V 해야지. 응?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그러면 근데 비드님은 어, 이렇게 시골 와가지고 어?
네.
뭐 염소도 보고 치킨도 그 치킨도 보고 그냥 끝이에요?
오늘 사실 고구마를 캐러 가야 돼요.
제가요?
네.
고구마요?
네.
와, 아, 쉽지 않을 텐데? 어? <laughs> 갑자기 구, 왜 고구마? 근데 고구마 좋아하긴 하는데 <laughs> 내가 깬다고?
네. 응, 캐본 적 있어요?
아니요.
오늘 그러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
음. 제가 고구마 좋아하니까 일단 한번 오케이, 좋습니다. 음, 알았으면 좋은 신발 가져올 걸. 이게 이게 뭔 이게 뭐니?
근데 신발이 너무.
<laughs> 음, 고구마 제일 맞는 데에서. 아, 이거 불이에요?
예, 여기 보이잖아요. 그죠?
아, 아, 아니 시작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 오, 이렇게 딱 옆에 어 무너뜨려야 된대요.
오,
오, 깼다.
진짜 큰 것 같아요.
오, 아, 힘들어. 오!
오,
어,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? 어?
이게 생각보다 잘했는데?
생각보다 봐봐. 어, 얼굴만 해.
오,
어, 이거, 이것도.
제일 큰 거예요, 그게?
오, 또 밑에도 있어요. 아,
아, 모세 그걸로 뭐 할 거예요, 이제 고구마로?
이거는 이렇게 힘들게 파는데 맛있는 피자 만들 거예요. <laughs> 뭐 고구마 피자 만들어야지.
어, 고구마 피자? 네.
아, 근데 너무 맛있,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정성 들어가고 힘도 들어가고 고생도 들어가니까 아, 안 마실 수가 없어요. 오, 어, 완전 무거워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피자 이렇게 얇게 하고
모세, 근데 한국에도 피자가 있는 거 알아요?
파전?
어? 어떻게 알았지?
코리안 피자.
아, 진짜. 르완다도 르완다의 피자가 따로 있나요?
어, 네, 없어요. <laughs> 제가 개발해야죠. 네. 이건 내 거예요? 오, 오, 맛있어 보이는데? 오, 신났어, 신났어, 신났어. 우와.
냄새가 어때요?
와우, 냄새 좋은데요? <laughs> 너무.
비주얼 나쁘지 않은데?
아, 비주얼 괜찮죠? 음. 음. 음.
맛이 어때요?
아, 좋아. 맛있는데 전문성은 없어. <laughs>
그게 어떤 뜻이죠?
그냥 평가해주세요. 음, 반응이 기대됩니다.
어,
제가 어, 만드는 피자 어때요? 성공적인가요?
네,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.
그 구독, 구독, 구독 하는 거예요?
네.
오, 좋네요. 우후, 우후. 와, 어, 시골, 어, 공기 좋다. 완전 좋아요. 근데 피디님, 아, 여기 시골 같은데 여기 맛집 있어요? 아, 배고픈데. 여, 여기 맞아요? 집인데?
어, 저거 근데 식당이에요.
이거 식당이라고요?
네. 어, 근데 본 적은 있죠?
드라마에서 본 적이 있어요. 이리 오너라.
어떤 드라마를 본 거지?
<laughs> 많죠. 사극, 한국에서 사극 맞죠. 르완다도 옛날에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그때가 그 왕, 왕 살았던 집이거든요. 이 위에 약간 비슷해요. 조금 신기해요. 이렇게 한국에서도 옛날에 이렇게 살았구나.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여기 맛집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석쇠 불고기가 맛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불고기 내 양념 되는 데 들어가는 소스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.
불고기 양념이 들어가는 소스인가요?
예, 예, 들어가는 재료예요. 이 기본 양념부터 넣고요.
음.
과일하고 배하고 양파 갈은 거예요. 그걸 맨 나중에 넣거든요. 이거 전지살이라고요. 돼지 앞다리살이에요. 기름기도 적고요. 저희가 숯불로 구웠을 때 저희가 만든 소스랑 잘, 잘 어울려서.
그러니까 숯불로 굽는 이유가 있을까요?
불향도 좀 나고 좀 더 담백한 거 좋아해서 저희는 숯불로만.
와, 고기.
계세요.
와, 근데 사장님, 제가 음?
네.
보시, 보시다시피 외국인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먹는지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네. 가운데 게 흑미고요. 그다음 어, 흑미도 까만 거예요.
색깔, 색깔 왜? <laughs> 아, 진짜요?
그리고 요거는 기장살이에요. 노란 거.
기장살, 음, 백미, 음, 음, 어.
네, 요거는 백미. 네, 그래서 상추에 좋아하시는 거에 음, 싸서 먼저 드셔보세요.
우! 고기 먼저 이렇게 잡고, 음.
쌈 많이 싸 먹어봤어요?
그럼요, 그럼요. 예, 삼겹살 많이 먹었죠. 이렇게 놓고, 된장 좀 넣고, 어, 김치도 넣고,
르완다 사람 맞아요?
<laughs> 그 다음에 양파도 넣고 들어갑니다. 음. 음. 고기 맛도 나오고, 약간 맛있는 야채, 싱싱한 맛, 야채도 맛이 나오고, 밥도 있고, 여기서 종합을 하니까 완전 대박이에요. 음. 음. 어떻게 맛있지? 세 번째 삼. <laughs> 들어갈 수 있을까? <laughs> 들어갈 수 있을까요?
음. 음.
내가 아는 르완다 사람들 중에서 쌈을 제일 맛있게 먹는 것 같아.
음. 네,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? 제가 고구마도 그리고 피자도 만들고 건강한, 응? 그 뭐지, 고기쌈? <laughs> 되게 오늘 재밌다. 그래서 오늘 어, 재밌게 보셨죠? 그럼 다음에도 기대하세요.